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좌장사 착두 타는 착두박입니다. 오늘 주가 분봉 켜놓고 종일 째려보는 사람들 다 죽이는 파동 나왔죠. 네, 시가 부분에 올라갔다가 꼬리까지 강력하게 달아버리면서 뚝 하고 떨어졌어. 음. 정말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박이를 아는 사람과 두박이를 모르는 사람이 극명하게 갈리는 기간이구나. 어, 제가 이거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지난주에 장전 영상이었죠. 이십팔 일. 여러분들 보고 뭐라 했어요? 자, 오늘 이것에 집중하세요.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면서 이십팔 일 장전 브리핑 아침 영상 올려드렸단 말이야. 이때 내가 뭐라 했어요? 자, 칠만 오천 원이 따봉이다. 칠만 오천 원 따봉이다. 원더풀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칠만 오천 원 딱 적어놨죠. 선까지 끌어놨잖아. 근데 그 다음 넣어야 됐어요. 아니, 그 당일에. 그 당일에 빠졌어, 주가가. 빠졌는데 어떻게? 칠만 육천 원? 어, 뭐 그래. 근데 어떻게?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응, 바로 어저께 주말 브리핑에서 또 말씀드렸어. 여러분은 또 조마심 느낄까봐 뭐라 했어? 천천히 기다려. double bottom 가자. 음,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내가 언제 오늘 양봉 떴다고 따라 타라 그랬나. 자, 이렇게 내가 화살표까지 밑으로 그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보고 double bottom 기다려 이렇게 외쳐드렸는데 누가 이거 올라탔나. 네, 속이 터지죠. 속이 터집니다. 그래서 바닥권에 들어가신 분들은 잘 들어갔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조금 더 빠질 수 있죠. 네, 칠만 오천 원 상당히 좋은 가격대는 맞지만 아직까지 추세의 하단부에 조금 남기도 했고, 무엇보다 이 분봉상의 흐름을 보았을 때 보통 이렇게 추세가 딱 확정이 되고 나죠. 이렇게 하락 추세가 확정이 됩니다. 확정이 되고 나면은 요거를 어, 닫고 떨어져, 오케이, 닫고 떨어져, 오케이, 닫고 떨어져, 오케이. 그러면서 어떻게 올라가는 추세가 만들어지고 내려가는 추세가 나왔을 때 딱 이 부분 지지받는 게 바로 오늘 요 칠만 오천 원 라인이고, 이 밑에 부분 지지받는 게 칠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 사이 구간이면 황금 타점. 그래서 제가 칠만 오천 원 밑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어차피 얼마 차이도 안 납니다. 이거 몇 프로 차이 안 나요. 네, 여기 들어가시면 돼. 잘했어. 더 중요한 게 뭐냐? 오늘 들어가신 분들 좋아요. 내가 뭐 여기 들어갔다고요? 좋아요. 내가 뭐 여기 들어갔다고요? 좋아요. 내가 뭐 여기 들어갔다고요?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물어나 보자. 왜 그랬어? 어, 그래도 좋아요. 어, 좋아. 제가 주말 영상에서 확실한 제 전략을 말씀드렸어요. 뭡니까? 우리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야 된다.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야 된다. 그 당장 내일부터 나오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기 위한 방법. 첫 번째로 바닥이 이게 만약 진짜 바닥이라고 친다면, 두 번째 double bottom은 저는 이 저점을 깨지 않을 거라 보고 있죠. 그 과정 속에서 첫 번째 바닥 어떻게 나왔습니까? 거래량 상당히 좀 아쉽게 나오긴 했지만 꽤 터지긴 했습니다. 여기서 바닥에 나왔, 나온다면은 두 가지 시나리오밖에 없어. 첫 번째, 꼬리를 달든 나발을 하든 거래량이 적게 터질수록 좋습니다. 거래량이 적게 터질수록. 만약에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순식간에 올라가야 합니다.
정리해 놓을게요. 거래량이 많다면 순식간에 올라가야 되고요. 아니면 거래량이 적게 저점에서 놀아줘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뭡니까? 떨어져도 됩니다. 떨어져도 돼요. 거래량이 많이 안 터진다. 여러분들 안심을 하세요. 거래량이 미친 듯이 쏟아지면서 계속 떨어진다. 이땐 제가 긴급하게 여러분들 대응시켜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두박이가 생각한 시나리오랑 조금 다른 시나리오가 되겠죠. 그럴 때 필요한 게 대응이야. 주가가 떨어진다고 다 대응이 아니죠. 왜 우리는 이미 대응을 하고 있어야 되고 시나리오 밖의 일만 대응을 하면 되는 겁니다. 맨날 첫날 주가 방향 못 맞추고 있다가 음봉 나올 때마다 어, 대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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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거예요. 떨어지네 대응 대응 올라갈 거예요. 떨어지네 대응 대응. 음, 뭐 여러분들 계좌가 살아남아. 그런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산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요. 일단 지금 주가가 빠진 데까지는 상당히 좋고요. 제 눈에는 여전히 황금빛이 보입니다. 해당 라인만 지켜준다면은 여기서부터는 단기 추세를 살려가면서 빠르게 올라갈 경우의 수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이 원전이 로봇과 동시에 올라갈 리는 좀 적지 않나 두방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거와 관련해가지고 로봇 관련 주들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인 조정에 약간 시그널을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타점까지 잡아드렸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내일은 약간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동시에 조정 쪽으로 좀 왔으면 좋겠고요. 그 조정의 과정 속에서도 약간 두산 에너빌리티는 약간의 하락 또는 기준 가격을 지켜주는 선에서 거래량이 많이 안 붙기를 기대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그렇게 천천히 우리가 매수할 기회를 주고 나서 우리가 이거를 올라가는 파동만 견디면 수익이 바로 나는 그 시나리오가 가장 안정성이 높고 좀 가능성이 큰 시나리오다. 일단 우리가 이 시장을 보면은 대체로 보통 원래는 코스피가 코스닥을 끌고 올라가는 장세예요. 원래 그렇습니다. 시장이 그래요. 근데 지금 어때요? 코스닥 쪽에서 많이 올라갔어요. 왜 그렇습니까? 당연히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가 바이오, 로봇, 코스닥이 메인인 종목들이 많으면서 그중에서도 원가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부품, 그 밑에 이, 삼 등주들, 걔들의 시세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 삼 등주들만으로는, 작은 종목들만으로는 신고가를 뚫고 유지해주는 흐름 상당히 유지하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시장을 끌고 올라가는 거는 큰 녀석들이어야 됩니다. 큰 녀석들이 하면 누굽니까? 네, 로봇이라 하면은 단순히 감속기 액추에이터를 넘어서 가지고 휴머노이드 로봇 자체를 만드는 대기업과 연관된 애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애들, 그런 애들이 끌고 올라가는 장세여야만 돼. 그래서 두박이가 계속 영상을 찍어드릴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찍어드리면서 저가 공략에 들어간 이유겠죠. 사이클의 순서를 생각해보세요. 원전이라고 하면은 당장에 먼저 끌고 올라갈 애가 누굽니까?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 잘 쳐줘봤자 추가적으로 비에이치아이 정도가 있습니다. 이 두 녀석이 올라갔어. 코스피가 시세를 뚫고 중요한 점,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당연히 먼저 올라가겠죠. 비에이치아이랑. 그 다음에 또 누구야?
또 누구? 그 밑에 이등주들이 따라 올라가는 장세. 이등주들은 늦게 올라가는 대신에 화끈하게 크게 올라간다고. 당연히 이 타이밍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작살작살 깨작살이 날 수 있어요. 다른 거 괜히 저평가라고 이상한 거 들어갔다가 어, 그러지 마시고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제가 흐름을 주기적으로 찝어드리고 있어요. 최대한 제가 좋게 보는 두 개의 녀석들이기 때문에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흐름이 저가 부분에 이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데 주가가 상당히 불안정하다고 했죠. 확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주가 변동폭이 점점 커지는 이거 이쁜 그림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라리 이 부분 밑으로 빠진 거를 저평가 구간으로 보고 이렇게 올라가는 평행하는 채널로 보고 어, 이 밑으로 빠진 저평가 구간에서의 패턴을 만들고 난 다음에 요거를 뚫어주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 이게 가장 이상적이다. 이렇게 선을 그으라고 했죠. 왜냐면 이 불안정한 그림을 주가의 움직임에서 용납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이 밑으로 빠졌을 때도 이 보통 추세를 깨고 빠지면 하락 추세 아닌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중요한 라인을 지켜준다면 이거는 단기 저평가 구간이다. 즉 기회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금 비에이치아이가 기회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녀석이 지금 중요한 라인에 주가를 딱 맞춰놓고, 즉 뭐야, 응, 세력들의 턱 밑에 칼을 딱 대놓고 찌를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거야. 그냥 찌르면 이기는 싸움이야. 그 녀석에서 몇 번 더 흔들어 줄 수도 있다야. 이 밑엔 다 저평가예요. 당장 내일 이 녀석이 양봉 뜬다. 그때부터 코스피랑 원전이 시작이 됩니다. 꽉 부여잡으셔야 돼. 비에이치아이 굉장한 종목입니다. 과거에도 원전주를 끌고 올라갔던 녀석들이에요. 이때 신고가를 깨주기 전에 이런 흐름에서도 비에이치아이가 먼저 사월 이십팔일에 이런 거 뚫어주는 흐름과 동시에 시세가 출발이 되었다고. 그 다음에 따라 올라간 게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지금 그 녀석이 이렇게 있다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옆으로 기고 있는 과정에서도 이 녀석이 먼저 뚫었다고. 먼저 뚫었다고. 그러고 나서 뒤늦게서야 다시 한번 대세를 따라가 조정을 만든 거지. 결국에 뭐야? 결국에 먼저 뚫은 거는 늘 항상 이 녀석이었어. 늘 항상 이 녀석이었다고. 그러면 투자 사이클을 어떻게 맞춰야 돼요? 비에이치아이랑 두산 에너빌리티를 같이 들어가서 일 등주부터 먹고 가는 매매가 당연히 선점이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원전 기자재를 같이 가져가자고. 미리미리 준비해드리는 흐름입니다. 이 출발이 비에이치아이가 될지 두산 에너빌리티 될지는 몰라요. 누가 먼저 올라갈까 아무도 모른다고. 얘 잡아놔. 흐름 너무 좋아. 봐봐요. 비에이치아이가 지금 에이아이 미국 데이터 센터에서 핵심을 맡는데 뉴스케일 파워와 원전 설비 협력을 논의한대. 이 기사 많이 본 기사 아닙니까? 많이 본 기사죠. 두산 에너빌리티 구월 십육일이었죠. 제가 이때 외쳐드린 이유가 뭐였습니까?
네, 구월 십육일이에요. 구월 십육일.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 원자력 시장의 진출 본격화, 뉴스케일의 에스엠알을 공급한다고 떴잖아. 이때 어떻게 했어요? 바로 들어갔죠. 두산 에너빌리티 육만 천이백 원. 육만 천이백 원이야. 정신을 차려 여러분들. 육만 천이백 원이야. 자, 구월 십육일이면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고 여기네. 어, 여기 들어간 거야. 조정이 와서 무서워요. 못 들고 가겠다고. 정신을 차려. 여기 들어갔어 봐. 푸근하잖아. 어, 쭉 들고 갈 수 있단 말이야. 그 비에이치아이를 가져가라고. 사월 이십팔일 뭐야? 비에이치아이 어디야? 어디? 여기 여기 뚫어줄 때 들어갔잖아. 그 다음에 우리가 두비를 들어갔다고. 그 다음에 며칠 지나고 나서 제가 제 시그니처로 두산에너빌리티 선언을 하면서 이 두 개의 관계에 대해 알려드렸죠. 에스케이하이닉스랑 한미반도체 관계다. 같이 갈 수밖에 없다. 비에이치아이가 뚫었는데 두빌이 안 갈까요? 여러분들 들어가시라고. 언제야? 언제? 어, 자, 사월 이십구일 나와있지. 사월 이십구일이면 아직까지 요 부분입니다. 아직 안 뚫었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또 뚫어준다고. 따라간다고. 어, 이런 거 좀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저희 공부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절대로 전화 안 합니다. 문자했다고 전화할 생각 일도 없고요. 전화하는 애들 다 사기꾼이라 보시면 돼요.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어, 입장 가능한 링크를 일 초 만에 자동 전송해드립니다. 그 링크 누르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일 초 만에 바로 입장 가능하시다고. 댓글에도 입장만 나와 있습니다. 댓글로 들어오시나 문자로 들어오시나 여러분들 발로 직접 들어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직접 들어온 의지 있는 사람들만 끌고 올라가겠습니다. 다들 제가 실력을 충분히 보여드린 만큼 저 믿고 한번 문자 보내보세요. 네, 일시정지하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전 여러분들이 보내주셨으리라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창 내릴게요. 예. 자, 그럼 제가 남은 시간 십 분 더 얘기할 건데 어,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끝까지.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결국 주가를 만들어 놓았죠. 제가 여러분들께 강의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흘러내리면서 만든 주가는 생각보다 매물이 크게 쌓이지 않는다고 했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내가 주가는 뭐랑 뭐의 싸움이라 했습니까? 매물대와 주체 간의 싸움이라 했죠. 여러 번 말씀드렸어. 세력과 개인의 싸움으로 보면은 과학적인 접근이 어렵다. 뭔 심리학하냐? 아니다. 매물대랑 주가의 싸움이다. 물리적인 싸움이다. 과학적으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이야. 이거에 추가적으로 심리적인 것까지 봐야 되는 거야. 자, 이 과정 속에서 매물대랑 주가의 싸움이라 했는데 매물대가 크게 안 쌓이는 패턴을 만들어 놓았다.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심리만 건드리겠다는 겁니다. 흘러내리는 건 왜 주가가 많이 안 쌓이냐라고 하면 요렇게 옆으로 기어버리면 많은 분들 수익이 참 잘 나는 자리가 됩니다. 사고 팔기만 하면 다 수익이잖아.
단타 튀기 좋죠. 단타꾼들 물량이 많이 들어오는 차트입니다. 변동성만 어느 정도 위아래로 나와준다면. 추가적으로 신용미수 많이 나오죠. 조금 변동폭을 커버하고 수익을 내기 위한 신용미수 자본이 바닥권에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뚫어줄까 말까 꼬리를 달 때마다 계속 돌파 매매 들어가는 자동 매수랑 개인 자금 많이 들어옵니다. 이런 거 해야 된다고요? 네, 이런 거 계속해서 매물이 쌓이는 패턴입니다. 이런 거 한번 뚫고 올라갈 때 쉽게 뚫는 거 어렵다고요. 어렵다고. 흘러내리는 거 어떻게 됩니까? 타점 잡기 어렵죠. 흘러내리는 거. 두박이니까 이런 거 잡지. 못 잡는다고. 어렵다고. 그러니까 결국 이런 걸 잡을 때도 뭐 중요한 라인을 지지받으면서 떨어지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어려운 경우고 결국에는 기대감에 불과하다고. 그럼 결국에 실제로 매물대가 크게 안 쌓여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거래량이 터지더라도 여기랑 여기가 다른 겁니다. 거래량이 좀 터졌다고 해서 걱정할 게 크게 없어. 음. 이런 거 터는 거 순식간이고 삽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여기서 여러분들 심리만 건드려야 되는데 일부러 떨어지면서 패턴을 만들어 놨다는 것 자체가 주가 흐름을 굉장히 가볍게 만들어 놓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과정 속에서 두박이가 일단 목표로 해야 될 주가가 어디냐라고 말씀드렸을 때 바로 이 부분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가고 있는 추세가 분명히 존재한다. 존재한다. 이렇게 위에도 똑같은 추세로 존재한다. 이렇게 채널을 그린다. 그러니까 뭐냐? 여기서 결국에는 요런 거 만들었다가 여기서 바로 올라가 버리면 솔직히 맞고 내려갈 확률 저는 조금 크다고 봅니다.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이거 당장에 뚫고 폭등 랠리니 뭐니 이런 얘기 안 한다 했어. 그럼 우리가 여기까지는 가져가야 된다고. 얼추 십에서 십일만 원 정도 라인 되겠죠. 이게 뭐 천천히 올라갈수록 주가가 더 높게 올라갈 거고요. 빨리 가파르게 올라갈수록 네, 좀 낮게 올라갈 겁니다. 추세랑 점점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서 또 하나 그냥 이건 약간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인데 어, 여기서 약간 뭐 시간론이라고 해서 대동소이하게 올라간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 기간만큼 요렇게 비례한다 이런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러한 파동의 사이클 크기 있죠. 한번 올라갔던 파동, 한번 내려갔던 파동 같은 기간 나오고 다시 또 올라가는 파동 같은 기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약간 예상하는 게 있단 말이야. 일목균형표에도 시간론이라고 이걸 다루는 게 있고 뭐 서양에도 피보나치 시간 배열이라 해가지고 이걸 측정하는 도구들이 있어요. 수치는 동서양이 좀 달라. 근데 얼추 같다고 보셔도 지장은 없습니다. 원래 시간론 자체가 그렇게 잘 들어맞는 건 아니야. 어. 근데 보시면은 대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달이고 여기까지가 대체로 한 달이야. 즉 지금 투자 사이클이 대략 한 달로 보면은 얼추 맞긴 한 겁니다. 올라가는 파동 내려가는 파동 한 달. 그러면 어떻게 이번 한 달 파동은 양봉이 일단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면서 이 한 달 동안에 이거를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에 따라 가지고 약간 앞으로 방향성이 크게 다를 수도 있다. 요 관점으로 한번 설명을 들어보자면 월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뭐 이쁜 그림이라고 보기에는 아쉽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대체로 제가 월초 꼬리 작업을 몇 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 월초 꼬리 작업이 뭐냐? 월초에 우리가 생각하는 반대 방향으로 갔을 경우에 그거는 꼬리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했잖아. 그러니까 월초에 음봉이다? 꼬리인 거야. 그런 거 좀 많이 나와요. 여기서도 어 중요한 거 뚫어줬고 우리 예상하는 게 양봉인데 밑으로 내려가 버렸네. 뭐 됐습니까? 꼬리를 달고 순식간에 말아 올리는 양봉과 함께 다음 달 또 어 뚫어주는 거 확실하게 나왔어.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데 내려갔네. 어 꼬리 달고 바로 올라갔죠. 이런 식의 흐름이 몇 번 나온다고. 이런 식의 흐름이. 요때도 와 횡보하는데 꼬리 달았네. 다 말고 올라갔죠. 꼬리 달았네. 다 말고 올라갔죠. 꼬리 달았네. 다 말고 올라갔죠. 이제서야 몸통 좀 긴 음봉 나오면서 음봉 같은 음봉 나왔는데 전 여기서 추세를 닫고 올라갈 거라 보고 있다고요. 근데 어라 음봉이 나왔네. 월초 꼬리 작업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결국 월봉을 작업하고 있는 거야 애들이. 월봉 작업 언제까지 할까요? 십일 일 전까지. 뭡니까? 금리 인하요. 십일월보다도 더 며칠 더 빨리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나면 본격적인 코스닥 쪽에 순풍이 들어올 가능성도 좀 저는 꽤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 전후로 해가지고 코스피가 먼저 발을 맞추는 장세, 즉 빠르게 꼬리 작업을 끝낼 가능성 좀 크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랠리 때도 보시면 이 올라가는 파동 속에서 음봉이 보통 한 캔들씩 나오고 그 몸통도 크게 깊지 못했어요. 근데 지금 상당히 과열된 만큼 큰 조정이 나올 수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음봉이 크게 나와준 겁니다. 여기서 바로 양봉이 또 줘야 되는 자리야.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래도 확률에 베팅하는 거는 사실이죠. 어, 무엇보다 높은 확률, 뭐 팔십 퍼센트 후반의 확률이긴 하지만 무조건 금리 인하가 되는 것은 아니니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금리가 인하되면 시장 상승, 금리가 동결되면 시장 횡보, 금리가 인상돼야지만 시장 하락이라 했습니다. 동결 확률 십삼 점 일 퍼센트, 인하 확률 팔십육 점 구 퍼센트, 합하면 얼마야? 우린 지지 않는 싸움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이 수익이냐 손실이냐 싸움을 하고 계신다면 당장 그 투자를 멈추십시오. 잘못하고 계십니다. 지금 투자 시장은 한마디로 누가 누가 많이 버냐 싸움 중에 여러분들은 왜 손실이냐 수익이냐 이걸로 나뉘는 거야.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제가 구월 말에 말씀드렸죠. 에헤, 이것도 어 상승이 또 남았으니까 걱정하들 말라고. 구월 이십육일에 말씀드렸어. 구월 말에, 응, 구월 말이면 여기 여기 구월 말에 이 꼬리 조금 나는 조정에도 여러분들 마음이 나풀나풀거릴 때 말씀드렸다고. 어때요?
지난 한 달간의 상승 중 가장 가파른 이 시월을 여러분들은 놓칠 뻔했다고. 지금 누가 누가 더, 더 버냐 못 버냐 싸움에서 이걸 놓치는 게 말이 안 돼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와서 어떻게? 이제 와서 물렸어. 손실이에요. 어떻게 해요? 수익이냐 손실이냐 바보 같은 싸움을 하고 있다고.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여기 보이신 요 번호로 숫자 구 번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 무료니까 편한 마음으로 문자 주시면은 입장 가능한 링크만 일 초 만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링크 누르시면 역시나 일 초 만에 바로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다들 편한 마음으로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지금 바로 문자 주셔가지고 링크 받아 가시길 바라겠고요. 댓글에도 입장 방법 나와있다 안 나와있다? 음, 나와있다. 댓글 보고 들어오시나 문자로 들어오시나 똑같은 공부방이에요. 이때 내가 뭐라 했어? 구월 말 그 작은 꼬리에도 여러분들 마음 살랑살랑거리니까 얼음 한번 보셨죠? 얼음. 이 얼음 한 번으로 여러분들이 시월 양봉을 그대로 먹은 겁니다. 다들 아시겠죠? 정신을 차리면 자다가도 수익이 굴러온다. 여러분들 정신을 못 차리니까 누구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버냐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러고 있는 거야. 다들 그러지 마시고 두박에 따라서 부근한 매매하러 다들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천하장사 작두타는 작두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